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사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사백오십삼 회차 영상이고요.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죠? 어, 오늘 영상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또 아트방 아이들 올려드릴 겁니다. 어, 오늘 영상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아트방, 어, 굉장히 좀 오래간만에 올려드렸고요. 음, 덤 할인하면서 이렇게 영상 꾸며드렸는데 오늘은 살짝 세트 단가를 좀 낮춰볼 거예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해서 영상 또 꾸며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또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이, 앞, 이 앞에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어, 이 아이들 아주 오래간만에 올려드리면서 또 경품 한번 걸어봅니다. 어, 지금 영상 보시고 이렇게 또 구매해 주신 분들 추첨해서 이 아이들 보내드릴 거예요. 어, 지금, 어, 이 단 케이크이고요. 이 아이는 요로, 이 아이는 강아지 두 마리입니다. 강아지 두 마리인데 이 아이 달마시안이죠. 이 아이는 달마시안 친구예요. 이렇게 한 세트를 또 한 분께 보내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삼 단 케이크입니다. 어, 또 삼 단 케이크, 어, 나름 또 어, 뭐죠? 사연이 있, 있던 아이죠. 어, 사장님께서 사모님 생신 때, 어, 화분, 아, 뭐죠? 케이크를, 어, 실제 케이크를 준비한 게 아니고, 이렇게 화분을 만들어서 또 케이크를 선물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어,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들 또 경품 한번 걸어보고요. 아, 그러니까 이번 영상 보시고 또 구매도 해주시고, 어, 이 아이들까지 이렇게 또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작해 볼 텐데요. 영상 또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씩 하는 아이들입니다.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원이고요. 어제는 이 아이 같은 경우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하나를 덤을 드렸다면 오늘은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릴 겁니다. 어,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어, 입구 사이즈는 십육 나옵니다. 내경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정도 되고요. 요렇게 살짝 타원입니다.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렇게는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키는 십칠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아이한테 오늘 저 뒤쪽에 지금 보이시나요? 녹기란을 저렇게 식재해 봤습니다. 어, 제가 다육이 초보여서, 어, 굉장히 좀 아직 식재는 좀 어려운데 저렇게 또 멋지게 표현되네요. 어, 이 아이가 바로 저 아이고요. 그리고 또 파키피덤, 파키피덤도 요렇게, 아이고, 보이, 보이실까요? 요렇게 한번 식재해 봤어요. 예쁘죠? 굉장히 멋집니다. 어, 이렇게 목대에 있는 아이도 되고요. 수형이 살짝 늘어져도 될 수 있는 아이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오만 원인데 오늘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어, 만 원 할인됩니다. 세트 사만 원 묶어드리고요. 거기에 택배비도 제가 제공해드리면서 세트 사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트 한번 묶어볼게요. 어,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들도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덤을 하나 챙겨드렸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아이들 세트 단가를 또 살짝 낮춰보겠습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해서 제가 택배비를 제공해드릴 거예요. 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 뒤쪽에 지금 블루빈스, 어, 식재해봤죠. 역시나 목대 있는 아이들도 아주 어울릴 것 같습니다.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원입니다. 그러면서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아주 예뻐요. 어, 십이 점 오 나옵니다.
키는 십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앞에 코사지 색상 요렇게 지금 묶었는데 만약에 이렇게 바꾸셔도 됩니다. 이렇게 주문 주실 때 코사지 색상 또 말씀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맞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아이들 개별 단가 두 개 세트 묶어서 오만 원이고요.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만 원 할인됩니다. 여기 두 개 요렇게 세트 묶어서 사만 원이고요. 어, 거기에 택배비 제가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택배비 제공해 드리면서 사만 원 드리고요. 어, 이쪽 아이가 이 번 되겠고요. 이쪽 두 아이가 삼 번 되면서 이 아이들 세트 각각 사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입구 사이즈가 아주 넉넉한 자연스러운 사각분입니다. 개별 단가 이만 원이고요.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고요. 어, 이 아이들 입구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연스러운 또 이렇게 사각분이고요. 이렇게 쟀을 때 십사 센티미터가 살짝 안 되네요. 십삼 점 칠 정도 되고요. 요렇게는 십사 점 오 나옵니다. 내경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되고요. 여기는 십일 점 칠 정도 나옵니다. 키는 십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 넉넉합니다. 이렇게 넉넉한 편이고요. 어, 이 아이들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개별 단가 이만 원이고요. 어, 여기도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합니다. 육만 원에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 만 이천 원 할인되는 거죠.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사만 팔천 원 세트 묶어드리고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택배비 제가 제공해드리면서 세트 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삼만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어, 이 아이들도 역시나 이십 퍼센트 오늘 할인해 드릴 거고요. 어, 코사지가 요렇게 생겨서 아주 예쁩니다. 예쁘고요. 요렇게 생겼어요. 상당히 좀 독특하게 생겼죠. 요렇습니다. 굉장히 좀 독특한 디자인에 굉장히 좀 멋지게 생겼습니다. 어, 입구 사이즈를 요렇게 재볼게요. 요렇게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렇게는 내경 사이즈가 육 점 오 나옵니다. 바깥쪽 팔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전부분 낮은 부위가 한 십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코사지가 아래쪽으로 약간 부케 스타일로 이렇게 살짝 늘어뜨려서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삼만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인데 역시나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만 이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사만 팔천 원이고요. 이 아이도 역시나 택배비 제공해드리면서 세트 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볼게요. 어, 이 아이들도 앞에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입니다. 어, 코사지 색상만 살짝 달라졌고요. 어, 이렇게 또 바디 색상도 살짝 달라졌죠. 어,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삼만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 어, 육만 원, 역시나 이십 퍼센트 또 할인하니까 만 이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사만 팔천 원이고요. 입구 사이즈 비슷할 것 같습니다. 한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내경 사이즈 육 점 오 나옵니다. 바깥쪽 팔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
전부분 살짝 낮은 부위가 십칠 살짝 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이즈 넉넉하면서 굉장히 좀 독특한 디자인이죠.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깔끔하고요. 멋지게 생겼고 코사지도 살짝 늘어뜨려서 이렇게 또 살짝 부케 스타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어, 이렇게 멋진 아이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육만 원인데 오늘은 만 이천 원 세트 단가 살짝 낮춰드립니다. 만 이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사만 팔천 원이고요. 거기에 택배비도 제가 제공해드리면서 세트 사만 팔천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굽다리가 아주 늘씬하면서도 살짝 롱분 스타일이네요. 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또 저 뒤쪽에, 어, 식재돼 있죠. 어, 이 아이가 뭘까요? 요렇게 식재돼 있는데 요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멋지죠. 흑장미네요. 아, 흑장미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어, 개별 단가 삼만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어, 이 아이들도 오늘은 이십 퍼센트 할인해 드릴 겁니다. 육만 원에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만 이천 원 할인되는 거죠. 어, 그러면서, 어, 사이즈를 확인해 드려야겠죠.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키는 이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 코사지 화사하면서도 아주 깔끔하고요. 어, 굽다리, 어, 늘씬하게 이렇게 살짝 롱분 스타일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육만 원이고요. 어, 이 아이들도 만 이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사만 팔천 원. 여기에 택배비를 제가 제공해드리면서, 어, 택, 뭐죠? 갑자기 또 말을 잃었습니다. 세트 사만 팔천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역시나 앞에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인데 색상만 살짝 바꿨습니다. 어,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삼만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에요. 아, 그러면서 사이즈는 비슷하겠죠. 십오 점 오 나옵니다. 살짝 더 큰가요? 키는 이십 센티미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또 살짝 적을 것 같아요. 십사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키는 이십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 코사지 색깔 살짝 바뀌었고요. 분위기, 코사지 색깔 바뀌고 색상이 살짝 바뀌니까 분위기도 확 바뀌죠. 어, 또 원하시는 색상 이렇게 선택하시면 제가 최대한 맞춰서 보내드릴 거고요. 어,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삼만 원입니다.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고요. 여기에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만 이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사만 팔천 원, 거기에 택배비도 제가 제공해드리고 세트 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삼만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지금 비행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비행기 지나갈 때까지 이렇게 기다리려고 했는데 숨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비행기 소리가 살짝 들리더라도 이렇게 또, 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삼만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에요. 역시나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만 이천 원 할인됩니다. 세트 사만 팔천 원 묶어드릴 거고요. 어, 입구 사이즈 열여덟 나옵니다. 키는, 아, 키도 역시나 열여덟 되네요. 코사지 화사하죠. 화사하고요. 저는 여기에 또, 어, 요렇게 창을 한번 식재해 봤어요.
근데 이 아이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이름, 어, 이름을 뭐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이렇게 아주 멋집니다. 살짝 창이 더 커도 되겠죠. 어, 이렇게 아주 멋지게 표현될 수 있는 아이들이 바로 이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을 오늘 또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렇게 색상 맞춰드리고요. 아, 또 원하시는 색상 있으면 이렇게 최대한 제가 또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아이들 사이즈 쟀죠? 사이즈 <laughs> 쟀는데 또 비행기 지나가는 통에 살짝 삼천포로 빠져서 또 뭐 헛소리 했습니다. 어, 이 아이들 이렇게 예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육만 원이고요. 여기에 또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만 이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사만 팔천 원. 거기에 택배비를 제가 제공해드리죠. 어, 택배비 제공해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어, 이 아이들도 앞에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입니다. 색상만 살짝 바꿨고요. 색상만 바꿨을 뿐인데 또 분위기는 살짝 달라지네요. 어, 사이즈들은 비슷할 것 같습니다. 어, 열여덟 나오고요. 키도 역시나 열여덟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사지 차분하면서 색감도 차분하고요. 라인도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입구 사이즈 넉넉해요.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요렇게 생겼어요. 코사지도 화사하면서 큼지막하니까 굉장히 좀 선명하면서도 예쁘죠. 이렇게 분위기 있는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육만 원인데 오늘은 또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서 세트 단가 살짝 낮춰드립니다. 만 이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사만 팔천 원이고요. 거기에 택배비도 제가 제공해드리면서 세트 사만 팔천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입구 사이즈 아주 넉넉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삼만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어, 그러면서 사이즈부터 확인할게요. 십칠 점 오 나옵니다. 키는 전부분 살짝 낮은 부위가 십오 점 오 되고요. 전부분이 살짝 요렇게 물결처럼 요렇게 표현을 해주셨어요. 살짝 프릴프릴 느낌이고요. 코사지 차분하면서도 큼지막하게 아주 요렇게 산뜻합니다. 입구 사이즈는 넉넉해요. 어, 이 안쪽에 어, 이 아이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살짝 다리가 세 개, 어, 배기바지 스타일인데 안쪽에 살짝 살짝 실금 보입니다. 어, 실금이 보이는데, 어, 이 아이들은 또 불량은 아니에요. 어, 더 이상 깨지지는 않고요. 흙담화 사용하시는 데는 또 전혀 문제 안 되는 아이들, 이렇게 입구 사이즈 넉넉한 아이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육만 원인데 오늘은 세트 단가 살짝 이 아이들도 낮춰드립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이천 원 할인된 가격 세트 사만 팔천 원이고요. 거기에 택배비도 제가 제공해드리면서 세트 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도 앞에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입니다. 색상만 살짝 바꿨습니다. 색상만 살짝 바꿨을 뿐인데 분위기는 이렇게 또 확 바뀌네요. 어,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삼만 원입니다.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고요. 역시나 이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십칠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전부분 살짝 낮은 부위 십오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랑색, 노랑노랑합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입구 사이즈 넉넉해요. 살짝 파도 타듯이 요렇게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하고요. 개별 단가, 어, 삼만 원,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육만 원. 여기에, 어, 세트 단가 살짝 낮춰서 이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만 이천 원 할인된 가격 세트 사만 팔천 원이고요. 여기에 택배비를 제가 제공해드리면서 세트 사만 팔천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롱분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삼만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어제 이 아이들 올려드렸었는데 어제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덤을 하나 챙겨드렸던 아이들이죠. 하지만 오늘은 이 아이들도 가격을 살짝 낮춰드리겠습니다. 어, 이 아이들은 오늘, 어, 특별히 이 아이들이 재고가 몇 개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 아이들은 십 퍼센트 정도 더 할인해 드릴 거예요. 어, 두 개 세트 묶어서 십 퍼센트 할인하면 만 팔천 원 할인됩니다. 음, 그러면서 육만 원에 만 팔천 원 빼면 얼마죠? 사만 이천 원. 어, 요즘은 또 더하기 빼기 잘 안됩니다. 사만 이천 원이네요. 어, 그러면서 여기 제가 또 오늘 식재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떤 느낌일까요? 아이쿠, 요 느낌입니다. 굉장히 멋지죠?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어, 이 아이 이름은 잘 몰라요. 이 아이 이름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오동통한 애가 착 늘어져 있으니까 굉장히 좀 멋지, 어, 멋지더라고요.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 아이 데려가셔가지고 이렇게 또 멋지게 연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 아이들 잠깐만요. 아이고, 사이즈를 재야죠. 사이즈를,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이 아이 입구 사이즈 넉넉해요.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키는 이십사 센티미터 되고요. 그리고 말씀드렸죠? 이 아이 포도 넝쿨 이렇게 표현입니다. 아무리 봐도 포도는 아닌데 뭐 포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산머루 같은 표현이에요. 산머루 같은 포도입니다. 요렇게 두 개 세트, 어, 롱분이죠. 두 개 세트 묶으면 육만 원인데 오늘은 이 아이들 특별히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이 아이들은 간혹 살짝살짝 안쪽에 트임처럼 보이는 실금이 보일 수 있어요. 어, 지금 이 아이들은 보이지 않는데, 어, 실금 보이는 아이들도 따라갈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십 퍼센트 정도 더 할인해 드립니다. 어, 이 아이들 어, 삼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만 팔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사만 이천 원이고요. 거기에 택배비 제가 제공해 드리고, 어, 택배비, 포장비, 포장, 아, 갑자기 또 말을 잃었네. <laughs> 어, 택배비, 포장비 제가 제공해드리고 이 아이들 세트 사만 이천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어, 넉넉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사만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팔만 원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조건은 똑같습니다. 어, 덤 따라가는 게 아니고 오늘은 전부 다 좀 세트 단가를 살짝 낮춰드릴 겁니다. 이 아이들은 입구 사이즈 넉넉한 롱분 스타일이에요. 어, 입구 사이즈가 십칠 점 오 나옵니다.
키는 이십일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또 저 뒤쪽에 요렇게 식재를 해봤습니다. 굉장히 멋지죠. 멋진 어, 하나의 작품처럼 또 저렇게 표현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 아이들 데려가셔가지고 저렇게 또 멋진 작품 한번 또 마, 어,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저렇게 작품 한번 만들어서 또 사진 찍어가지고 저에게 좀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영상 뒤쪽에 또 이렇게 실어 드릴게요. 어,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사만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팔만 원, 여기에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음, 이 아이들은 만 육천 원 할인됩니다. 만 육천 원 할인되면서 어, 세트 육만 사천 원이죠. 육만 사천 원이고요. 어, 육만 원 이상 택배비는 또 무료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택배비는 자동적으로, 어, 또 무료가 되면서, 어, 세트 육만 사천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가 바로 저 뒤쪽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네요. 개별 단가 사만 원입니다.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팔만 원이고요. 역시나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만 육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육만 사천 원입니다. 어, 이 아이들 십칠 점 오 나옵니다. 키는 이십일 센티미터 되는 아이. 어, 코사지도 차분하고요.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고 입구 사이즈는 이렇게 넉넉합니다. 입구 사이즈 넉넉하면서 깊이감이 있어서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팔만 원인데 만 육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육만 사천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사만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팔만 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자연스러운 사각분이에요. 요렇게 사이즈 넉넉합니다. 십육 점 오 나오고요. 요렇게는 십칠 정도. 키는 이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코사지 아주 멋지죠. 입구 사이즈 이렇게 넉넉하고요. 이렇게 굽다리도 또 튼실하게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어, 높이가 살짝 높아서, 어, 식재에서 이 열, 삼 열에 이렇게 진열하면 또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입구 사이즈 넉넉한 아이 두 개 세트 묶으니까 팔만 원인데 오늘은 만 육천 원, 이십 퍼센트 할인하죠. 만 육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육만 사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역시나 앞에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이고요. 색상만 살짝 바꿨습니다. 개별 단가 사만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팔만 원, 여기에 만 육천 원 할인됩니다. 세트 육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 비슷하겠지만 다시 한번 잽니다. 십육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이십 센티미터 살짝 안됩니다. 이 아이. 요렇게는 십칠 나오고요. 역시나 코사지 요렇게 차분하고 화사하고요. 큼지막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입구 사이즈 이렇게 넉넉하고요. 이렇게 입구 넉넉한 아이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팔만 원입니다. 오늘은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만 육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육만 사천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앞에 아이들이 사각이었다면 이 아이들은 또 이렇게 반듯한 원입니다. 아, 둥그런 분이고요. 개별 단가 사만 원입니다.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역시나 팔만 원이고요. 어, 사이즈 넉넉한 아이예요. 아이고, 줄자를 또 거꾸로 들었네요.
요렇게 열여덟 살짝 넘습니다. 키는 이십일 센티미터고요. 사이즈 넉넉하죠? 이렇게 입구 사이즈 아주 넉넉합니다. 코사지 요렇습니다. 큼지막하죠? 큼지막한 코사지고요. 예쁘게 생겼습니다. 굽다리 튼실하고요. 요렇게 생긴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팔만 원입니다. 여기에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만 육천 원 할인되면서 이 아이들도 세트 육만 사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색상을 살짝 바꿔서 분위기 바꿨습니다. 개별 단가 사만 원이고요. 어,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팔만 원입니다. 사이즈들은 비슷할 것 같지만 다시 한번 재야겠죠? 십팔 점 오 나옵니다. 키는 이십 점 오 되는 아이. 어, 이렇게 코사지 차분하면서도 큼지막한 아이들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굽다리도 아주 튼실하고요. 살짝 입구 사이즈 넓혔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넉넉해졌어요. 이렇게 넉넉한 아이. 어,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사만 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팔만 원, 여기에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만 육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육만 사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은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키도 굉장히 좀 큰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어, 입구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십삼 점 오 나옵니다. 키는 이십팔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키가 크죠. 어, 이 아이 라인을 살짝 잡아서 코사지를 중간에 이렇게 또 표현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멋진 또 작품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어, 이 아이들 목대에 있는 아이들 심어도 아주 어울리겠지만 수형이 살짝 늘어지게 심어놔도 아주 또 멋진 작품처럼 표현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사만 원이고요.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십이만 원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 아이들 특별히 또 오십 퍼센트 할인할 거예요. 세 개 세트 육만 원 드릴 거고요. 어, 이 아이들은 살짝 살짝 B급인 아이들이 좀 섞여 갑니다. 이렇게 B급 안쪽에 보면 이렇게 또 트임이 있었는데, 어, 수리를 또 다 해주셨고요. 바깥쪽에 이런 모양이에요. 이런 모양들이 어, 하나 따라갈 거예요. 그러면서 살짝 안쪽에 트임도 좀 있고요. 그런 아이들 이렇게 보내드릴 거거든요. 어, B급, 살짝 B급 아이들 이렇게 또 모음이라고 보시면 어, 될 것 같아요. 어, 이 아이들 이렇게 정상적으로 세트 묶어드리면 십이만 원인데 오늘은 오십 퍼센트씩이나 할인하면서 세트 육만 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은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아이예요. 어, 제가 개별적으로 이렇게 또 사용하려고 이렇게 또 특별히 사장님께 부탁드려서 또 가져, 어, 데리고 왔던 아이들 어제 하나 올려드렸었죠. 어제 그 아이는 음, 선택을 만약에 안 하시면 제가 사용하려고 했는데 어제 안산의 이 여사님께서 또 가져가셨습니다. 오늘 이 아이들은 두 개 이렇게 세트 묶어서 십만 원 올릴 거예요. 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백화등, 제가 야생화도 굉장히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백화등하고 마삭줄 이렇게 또 식재를 하려고 이렇게 또 특별히 들고 왔는데 오늘은 이 아이들 십만 원 한번 올려봅니다. 어, 제가 이 아이들 말씀드렸죠. 예, 사용하려고 하니까 주변에서 어, 구독자, <laughs> 그러니까 고객이 우선이지 먼저 어, 뭐죠? <laughs> 저더러 먼저 사용하면 안 된다고 영상에 한번 띄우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렇게 또, 아, 제가 사용하더라도, 아, 이런 멋진 작품도 있다라고 또 선보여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굉장히 멋지게 생겼어요. 실제로 보면 더 멋있습니다. 어, 이 아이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십만 원이고요. 어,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십삼 센티미터 살짝 안 됩니다. 이 아이는 살짝 사각분이에요. 요렇게는 십이 점 오 나옵니다. 키는 음, 삼십 센티미터 살짝 안 되네요. 전부분 낮은 부위가 한 이십칠 점 오 됩니다. 이 아이는 호리병 스타일이에요. 요렇게 호리병 스타일이고요. 어, 요렇게 입구 사이즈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입구 사이즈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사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사이즈 넉넉하면서 어, 멋진 작품처럼 생긴 아이. 어, 이 아이는 이렇게 사각분이고요. 어, 표현을 거품 유약으로 이렇게 또 멋스럽게 표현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사장님께서 이렇게 다시 만들고 싶어도 이 느낌이 안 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만들 수 없다고 하시네요. 어, 그리고 재고도 딱 두 개 이렇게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냉큼 들고 온 아이, 오늘은 이 아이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리기 위해서 한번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면 십만 원이고요. 어, 만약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 안 가져가신다면 그때 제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아이들 마지막 영상이고요. 음, 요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세트 십만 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번 영상 역시나 아트방 아이들이었죠. 어제는 아트방 덤도 드리고 할인도 해가면서 영상 꾸며봐 드렸는데, 오늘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부담을 살짝, 어, 덜어드리기 위해서 세트 단가를 좀 낮췄습니다. 거기에 택배비까지 제가 제공해드리면서 이렇게 영상 꾸며봤고요. 어, 또 영상 끝까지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가격 착한 아이들, 예쁜 아이들 아주 좋은 조건 세트 묶어서 다음 영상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